국어 버전 오프닝 후 도로 위에서뿐 아니라 마음 위에서도 군림하는 차 하나. 718 파워풀한 사운드, 과감한 외관, 그리고 럭셔리를 새롭게 정의하는 기능들. 오늘은 이 비스트의 풀 리뷰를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성능, 가격까지. 시작해 볼까요. 카메라가 차 주위를 돌며 엔진 시동 사운드. 먼저 외관 디자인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700 SMA 뒤 모습은 완전히 미래지향적입니다. 공격적인 전면 그릴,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 유선형의 바디 라인이 이 차에 대담하고 스포티한 스탠스를 부여합니다. 알로이 휠과 듀얼 배기 시스템이 그 스포티한 분위기를 더욱 살려줍니다. 도로 위에 서 있는 모습만으로도 시선이 저절로 집중됩니다. 실내 클로즈업 시트, 대시보드, 스티어링. 실내로 들어서면 바로 프리미엄 럭셔리 가 느껴져요. 부드러운 소재, 가죽 시트, 엠비언트 조명과 고해상도 디지털 디스플레이. 모든 요소가 매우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스티어링 휠에 있는 컨트롤 덕분에 운전 경험이 더 편해집니다. 넉넉한 캐빈 공간과 스마트한 스납 옵션의 장거리 드라이브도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엔진과 주행 장면 사운드 강조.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인 성능 이야기입니다. 700 SMA 때는 강력한 터보 차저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매끄러운 가속력과 스릴 넘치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배기음, 완전히 중독성 있어요. 핸들링은 정밀하고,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과 스포티함 두 가지를 잘 균형 잡고 있어요. 도심주행이든 고속도로든, 이 차는 모든 모드에서 자신감 있게 느껴집니다. 속도계, 주행 장면 컷. 연비도 이클래스에서는 괜찮고요, 제동 시스템은 빠르고 반응이 좋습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다중 에어백, 트랙션 컨트롤, 차선 보조 등이 있어 이 차를 완전한 패키지로 만들어줍니다. 후면 및 측면 앵글, 가격으로 넘어가면, 700SMA 등 현재 시장에서 대략 최신 예상 가격 삽입 범위 내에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기능과 성능을 보면 이 가격도 꽤 괜찮은 길로 보입니다. 엔딩샷 엔진 리뷰 플러스 로고 자 친구들 오늘은 700sma 뒤 완전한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이 이 차에서 가장 마음에 든 기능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카레브 사운즈 구독하시고 벨 아이콘도 눌러서 다음 리뷰 놓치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스테이튠드 앤 키프레빙 스크립트 한국어 버전 오프닝 후. 도로 위에서 뿐 아니라 마음 위에서도 군림하는 차 하나, 700승8 파워풀한 사운드, 과감한 외관, 그리고 럭셔리를 새롭게 정의하는 기능들. 오늘은 이 비스트의 풀 리뷰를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성능, 가격까지 시작해 볼까요? 카메라가 차 주위를 돌며 엔진 시동 사운드, 먼저 외관 디자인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700SMA 뒤 모습은 완전히 미래지향적입니다. 공격적인 전면 그릴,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